본인의 성향이 정시에 적합한 친구의 경우에는 정시 대비가 잘 되는 학교에 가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만 정시보다는 현역들에게는 수시가 더 적합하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래서 진로 탐색을 통해서 수시에 지원을 해보는 것을 제1의 방법으로 생각하되 정시로 더 좋은 대학을 갈 수 있다는 확신이 든다면 정시 대비가 잘 되는 고등학교에 진학하는 것이 제2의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정시 대비가 잘 되는 학교란 어떤 학교를 의미하는 걸까요? 사실 어느 일반고이건 수업 내내 정시 준비만 하는 학교는 없죠. 하지만 학교의 분위기가, 학교의 구성원들이 정시를 준비하는 비율이 높은 학교, 그리고 내신 시험에 수능형 문제를 출제함으로써 평상시에 아이들이 수능에 대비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시는 학교가 있겠고요. 마지막으로는 수시 대비를 집중적으로 하는 학교의 경우에는 굉장히 바쁜 스케줄로 수행평가가 돌아가기 마련입니다. 정시 대비를 원한다면 저는 아이의 성향을 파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정말 기숙사 생활하면서 하루 종일 수능 공부 열심히 할 수 있도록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농어촌의 자율학교나 아니면 경기도에 있는 화성고 같은 특수한 고등학교에 진학을 생각해 보시는 것도 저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아직 중3인 친구가 나는 100% 정시야 라고 확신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일반 고등학교에 진학해서 좀 더 많은 진로 탐구를 하면서 본인의 성향에 맞는 전형을 찾아 나가는 것도 저는 현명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